첫 번째 문화의 날인 시월 이십일 서울 장충동 새 국립극장에서는 문화예술인 대회가 열려 이헌구 씨 등 여덟 명과 신석정 씨 등 세 명에게 국민훈장과 대한민국 문화예술상이 각각 수여됐습니다. 김종필 국무총리는 치사에서 팔십 년대 민족 번영을 위해서는 국민의 자주성과 창조력이 더한층 요구된다고 말하고 정부의 문예중흥 오 개년 계획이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국민의 참여로 모든 문화예술인의 역할이 삼위일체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정부의 문예중흥 오 개년 계획을 보면은 첫째, 민족문화유산을 총정리해서 민족의 주체성과 긍지를 되찾게 하고, 둘째, 예술 창작활동의 여건을 개선해서 모든 예술인이 창작에 전념케 하며, 셋째, 문화예술의 저변을 확대하고, 넷째, 대중예술의 내용을 정화해서 내실을 기하게 하며, 다섯째, 문화예술의 국제교류를 적극 뒷받침하는 것 등입니다.